그래서 이 지각동사에 해당되는 동사들의 모음이 누군지 먼저 알고 수동태 가야 돼.
예.
이것도 모르면서 요걸 어떻게 해요? 그쵸? 자, 오감이 우리가 몇 가지가 있다고?
다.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자, 종류.
시각, 청각, 후각,
시각, 그리고 그렇죠. 청각, 후각,
미각,
촉각.
미각, 촉각.
촉각,
그렇지. 시각에 관련된 동사.
이.
그렇죠? 하나 더 있어. See.
Watch,
그렇지.
아,
See, watch. 여기에 해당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look은 포함이 될까요?
아니죠.
Look은 포함이 되지 않아요. 얘는 나중에 배울 거야. 감각 동사라고 지각 동사랑 한 끗 차이로 좀 다른 동사들이 있거든요. 하여튼간 look은 쓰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청각에 해당되는 동사
Hear,
hear도, listen,
hear 하나 더 있어.
listen,
Good! Listen. 얘네들이 지각동사에 해당된다. 후각 하나요.
smell,
smell,
Smell. 미각 하나.
taste,
taste,
촉각 하나.
touch.
touch?
<laughs>
Feel. <laughs> 터치.
아, feel 느끼다.
터치가, 그쵸. 터치는 약간 이 태블릿 터치하다. 이 물체에 대한 촉각 얘기하는 거야.
아니, 쟤 왜 저래요?
아, 그렇죠. 하여튼간 얘는 feel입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 감각에 대한 동사를
쌤,
쟤 왜 저래요, 쌤?
나 이거 진짜 이상하다. 나는 이거 한 적이 없어요.
왜 이래요?
여기는 근데 안 나오거든?
응.
오,
잠깐만.
와,
이건 진짜 마귀 아니야, 마귀? 우리의 공부를 갖다가 방해하는, 어? 귀신 아니야? 야, 안 돼. 중요한 거 안 돼.
와,
뭐야, 이거 진짜 양심 없는 거 아니야? 안 할 거야. 어? 내가 봤을 땐 이거 TV를 다음 주에 바꿔야 될 것 같아. 헉! 전송할 수? 잠깐만. 이거 소리? 이거 근데 내가 뭐야, 왜 이래?
음,
아니, 이거 이상하네. 응, 됐다. 잠깐만. 너 중요한 거 배우려고 하니까 진짜.
아니,
아니, 원래 이거 없었잖아. 그렇지 않아?
얘 왜 이래요?
됐다. 아니, 이거 뭐야?
거의 뭐지?
뭐지? 아, 진짜 화가 나네.
좀, 음. 오,
오, 됐다. 아, 진짜. 쏘리? 왜 이래? 자, 하여튼간은요. <laughs> 그래서 이 지각동사를 써야 돼. 잘 써야 돼. 이 지각동사가 이제 등장하는 배경이 있는데 어느 시대에 이제 등장하냐면 오형식 시대에 등장해요. 오형식, 오형식. 다른 뭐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에서는 등장하지 않아. 5형식에서만 등장을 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또 5형식이 뭔지 알아야겠죠? 자, 5형식이라 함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만들어진 문장을 이야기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약간 이런 거예요. 예시를 하나 쓰면 이해가 빨라져요. 예시. I 말고 여기 승원이를 넣어보자. 승원이 없을 때도 승원이를 넣었었는데 아마 안 받겠죠 뭐.
어,
승원, saw,
S 플러스.
백경, eat,
아, 됐다.
an ice cream 이렇게 해볼게요. 저번에 승원이가, 아니 백경이 여기서 더위사냥을 먹었는데 승원이는 봤다. 백경이가 아이스크림을 먹는 것을 봤어. 이러한 문장이고 얘가 지금 5형식으로 쓰인 지각동사 능동태 문장이에요. 능동태.
예.
능동태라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죠?
보았다. 아이,
동사의 형태로 알 수 있지.
아, PP.
그렇지. PP가 아니야. 아니야.
네? 아니라고요.
PP가 아니면 능동태예요?
자, 그거 다시 설명해야 되나요? 자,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동사가 하나 더 있어서.
능동과 수동을 이해 못하면 우리 절대 나갈 수가 없어.
네, 뭐예요?
자, 갈게요. 능동.
능동.
능동태와 수동태의 기본 개념을 좀 알아야 되는데, 능동태는 동작을 주어가 직접 행하는 것이야. 너무 당연한 소리인데 예를 들어 뭐 I fix a car 이런 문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기본 우리가 알고 있는 동사의 원형이나 동사의 s 붙이거나 동사의 ed 붙이거나 시제에 따라서.
아,
그러니까 여기서 주어가 누구지요?
I,
그렇지. I라는 자가 동작을 의미하는 게 뭐야? fix.
X
fix를 직접 하는 거야, 당하는 거야?
하는 거죠.
그렇죠. 동작을 직접 행하는 거라고.
아, 내가, 아, 보는 거를, 보는 거를 직접 보니까
이러한 문장 전체를 뭐라고 해요? 능동태 문장. 그렇지. 보는 거를 주어가 직접 보니까. 자, 반면에 수동태 문장은요.
당하는 거죠.
그렇지. 뭐 쉽지만 예시를 한번 보여줘야 돼요. 동작을 주어가 당하는 것. 당하는 것. 자, 예를 들어 이런 문장 있어요. A car is fixed
By me.
by me. 오, 이런 문장이지. 그러면 여기서 주어는 그렇지.
나에 의해 고침 당했다.
여기서 주어는 a car고 동작을 어떻게 되고 있어요?
A car, fixed,
Fixed 당하고 있지. 당한.
예,
그러니까 화살표의 방향이 달라. 당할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가 아니고 어떻게 되는 거야?
반대.
동작이 주어로 오는 거야. 이러한 구조의 문장을 갖다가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수동태 문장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하여튼간 우리가 지금 지각동사의 수동태를 만들어야 하는 입장이잖아. 그럼 수동태를 어디서 만들겠어? 수동태를 수동태로 만들겠어? 아니지. 능동태 문장을 수동태로 만들겠죠.
수동태로
그래서 쌤이 예시로 능동태 문장을 제시를 한 거지. 이거. 승훈이가 어때?
보고 있죠.
직접 행하잖아. 보는 행위를. 오케이. 이해 가죠? 그래서 얘를 갖다가 지금 내가 능동태 문장이라고 한 거고.